에이씨, 안 들고 왔다.
<laughs>
자, 우와, 씨, 뭐가 이 많다. 쓰레기가 이만큼 들어가 있네.
중국산 쓰레기. <laughs> 자, 우리 회장님 새 기체 unboxing 중입니다.
자,
기존 날리던 릴 몇 미터입니까? 2.2m?
2.2m. 똑같은 사이즈입니다.
예, 기체 엔진 컷으로 기체 견적이 좀 나서 이제 그 기체만 이제 기자재 옮겨 실으려고 pilot-rc MATRIX 2.2m 기체를 주문을 해서 받았습니다. 엄청 좋아하지요. 그지요. 새거 뜯는 거는 항상 좋지요. 뭐 기체 설명을 좀 해주세요. 그거는 수평 미익인 것 같지요.
네, 수평 미익입니다. 도색 상태가 상당히 양호합니다.
근데 이거 뭐 몰드 도색이라고 뭐 매뉴얼에는 돼 있다 하는데 아닌 것 같다고요.
섭섭합니다.
그지요.
<clears throat> 근데 도색 상태가 상당히 양호하네요.
몰드 도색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 기체 성형을 하기 전에 페인트부터 그 금형에다가 착색을 시킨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몰드 재료들을 얹어서 에폭시 경화시키고 떠내는 방식인데 그 도장 방법이 훨씬 퀄리티가 좋습니다.
힘들어. 힘들어. 나와 있다. 이 뭐시 스티로폼이, 와.
절대 안 깨지겠네, 배송하면서는. <laughs>
와. 캠퍼 게이지. 타면 게이지까지 들어있네.
아, 타면 게이지까지 들어있네.
야,
주인한테만 물어보세요.
아, 네.
<laughs>
<laughs>
이 CG 와이어네.
아, 그 보통 이런 게 들어있더라고, 파이널 할 때는.
CG machine. CG tool이네, CG tool.
요새는 진짜 세심하게 막 다 챙겨서 보내주네.
아, 기름도 케블라다. 조금 발전했다, 얘들, 그지?
조금, 아, 가볍네.
아, 플라스틱 통 아니고 케블라 케이스네.
발전했네. 케블라네.
케블라 탱크네.
동차 뭐 제일 궁금한, 아직 한 번도 개봉 안,
예, 오면 같이 개봉해보려고.
처음 뜯었습니다.
얼마나 참았을꼬.
<laughs>
도장은 그래도 깨끗하네.
도장 잘 나왔다.
이거 뭐,
도장 잘 나왔네요.
도장은 보니까네, 그, 선전한 거 보니까 도장은 괜찮은 것 같던데.
뭐야, 이거? 뭐 보따리야?
쇠덩거리가 들어있습니다.
어우, landing gear.
랜딩 기어. 오.
Landing gear.
참, 페인트가 이렇게 참.
Landing gear입니다. 이거 다 빼고 이걸 뒤로 빼야 되겠네.
그렇지.
그죠?
맞아, 맞아. 우리 보면.
근데 여기 뭐가 또 들었다. 뭐 자꾸 들었노?
자꾸 들어오으면 좋지 뭐.
이거 뭐, 쓰레기만 이거 뭐,
응.
Wing pipe. Wing pipe. 나도 하나 꺼내봅시다.
이 쳐야 돼, 이거.
아, 본드 붙여놨네. 자, 한번 빼볼까요?
아, 동체도 2분할.
동체 2분할입니다.
동체를 한번 길게 한번,
이런 거, 싼 거는 치워줄게. <laughs> 오, 수직 및 이쁘게 생겼다.
도색 깔끔하네요, 그죠?
요새 나오는 기체는 뭐, 전부 다,
와, 진짜 이쁘다. 아, 진짜 뺑기 색깔 형아야.
힘들네.
내 거랑 똑같네. 이거 같이 쓰면 되겠다. <laughs>
내부가 어떻게 되는 거?
윙 원터치로 바로 꽂게, 요렇게.
예, 예.
윙 쪽에 구조물이 들어가 있네. 옆에는 이 가볍게 하려고 이렇게 얇게 했습니까? 왜 있지?
아니, 아니. 강도, 강도.
강도 때문에.
강도. 요렇게 들어가면 여기 안 휘어져도 되는 거죠.
아,
튼튼하니까.
아니, 구조.
요거는 저거네.
저거, 서브선, 예.
와이어. 케이블 보호하는 거네.
예, 야, 이 너무 쉽게도 잘 만듭니다.
가볍게는 진짜 가볍게.
예.
이게 전배 중량이 뭐 9.8kg인가?
그래요?
그 정도 되나.
잘 해야 될 끼야. 왜냐면 요새 또 스위닝도,
가위, 응.
스카이윙?
가위.
걔네들도 지금 엄청 잘 만들어내고 하니까 경쟁력을 만들려면 어쩔 수 없다. <clears throat>
빼는, 이렇게 빼네. 아, 이건 뒤로 빼야 되네, 그죠?
아, 요거는 요리 좀 빼놓고.
예. 그거는 뭐 볼 거 없으니까. 와, 이 다,
볼 거 없다는 저거는 연통입니다.
저리 빼야 돼.
그 터빈에서 나가는 추력이랑
다 드러내야 돼.
요러면 되겠네.
열기가 절로 쭉 따라가는.
예. 하하하. 제일 중요한 동체네.
자, 그거 뒷고.
와, 오, 생각보다 기체 크다.
자, <laughs>
볼륨도 좋네.
와, 이 볼륨이 좋네.
괜찮네.
레벨부터 볼륨이 좋네.
가볍고.
예, 그 칼을 좀 가지고.
이 색깔을 했네.
이게 조금 빨리 온다 해서 이거를 했는 것 같더라고요.
아마 내가 볼 때는 이게 제일 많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색깔인 게 아닌가.
예,
요거 말고 빨간색을 제가 하고 싶었는데 3개월 걸린대요.
음. 아,
그러니까 이제 선호도가 좀 높으니까 많이 만들어 놨겠지.
예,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제일
홈페이지에 대문에 나오는 색깔이 이 색깔이가.
아, 대표 컬러네.
저도 인기가 제일 많아서
그러니까.
나도 이거 피할라 했는데 일부러.
아,
아, 또 놈들 하는 거 싫다 이거네.
너무 많아서 피할라 했는데 다른 건 3개월 기다렸는데 못 찾겠더라. 와우.
와,
오, 이쁘다.
와, 칼라 이쁘다.
아니 하늘색만 하늘색. <laughs>
대표 컬러 할만하다.
와.
오, 진짜 앞에 코, 야, 이게 약간 진짜 그라데이션 이거 견적 나오면 이제 골치 아프다.
이야.
<laughs> 견적 나오면 도색 안 된다.
이야.
<laughs>
아니, 주익 다 원터치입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근데 진짜 기체 이쁘다.
주익 다 원터치.
<clears throat> 내가 보니까 좀 들어보고.
예. 야.
오, 이 진짜 컬러 진짜 이쁘다.
이것도 뭐 뒤로 이상한데. 요렇게 이 박사님.
응?
이게 뒤에 락 장치가 희한하게 요렇게 누르는 방식으로 돼.
오, 깔끔하다.
아, 그래. 어, <laughs>
아, 파워박스하고 다 올릴 수 있는 베드. 예, 기자재 베드.
기자재 판넬이네.
아, 이쪽에 이제 GPS랑 뭐 요런 애들 GPS 415.
그렇지.
아, 이 박사님 무게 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네, 얘들.
그러니까 이런 거, 이 접착제 이런 거 보면 진짜 이거 쓸데없이 많이 안 바르고
저런 데도 구멍을 다 내놨네. 네.
그렇네요.
필요한 만큼만 딱 발라놨거든.
무게 줄이려고 딱. 예, 구멍을 엄청나네.
그 우리 아는 저 어디 기체 만드는데 왜 접착제 한 거 썼는데 그 아구 안 맞아가 붕붕 떠 있고 그런 업체하고 다르네.
그러니까.
그 팔라시 3D 하는 애들이 돼가지고
근데 저 그렇게 이렇게 막
강도도 괜찮죠.
강도도 괜찮은 것 같은데.
아, 근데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나왔네.
그러니까 괜찮다.
예전에 생각하던 자개 날씨가 아니네.
이 원래 페인트가 좀 두꺼우면 이게 무게가 좀 나가는데, 근데 페인트도 상태가 괜찮은 것 같고
네.
네.
무게도 가볍고
디자인 잘 뽑았네, 애들.
괜찮은 것 같은데.
몰드 도색은 아닌 거는 확실한 것 같다. 이쪽에 페인트 날린 거 이런 게 있는 거 보니까.
그렇죠, 그렇죠,
예.
몰도스는 벌써 여기서 표가 난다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단차나 이런 게.
응, 몰도스 여기서 단차가 있지.
기체 진짜 이쁘다.
현진아. 오정인데.
야, 여기 에어 벤트 공기가 들어오게 이렇게 딱 구멍만 내놓은 게 터널을 만들어 놨네.
음. 음.
저런 거는 세심하게 신경을 많이 썼네, 그죠?
이 모양이 BMW 스타일인데. <laughs>
아니요, 지훈아, 이거 공기가 들어오게
그니까.
딱 만들어 놓은 거 봐봐라. 그냥 구멍만 내놓은 게 아니고 안에 흘러가게 그렇게 딱 해놔.
실제, 효율성이 있게.
우리는 이거 별거 아닌데 일반인들은 이분할도 크게 생각하는,
아니, 이게 그냥 처음에 조립할 때만 2분할이지, 이거 빌드 다 끝나고 나면 안 떼는 거 아니야? 떼는 거야?
들고 다니는 사람들도 떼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다.
분리해서 다니기도 하는 거야?
야, 지원아, 저 앞에 봐봐. 배터리를 베드에 내가 원터치로 고정하는가 보다. 저게 있을 게 없잖아, 락 장치가. 안 보이지?
맞네. 이게 요거를
저 원터치가 있는 거 보니까 이 박사님.
항공 베니어를 쏙 빼면 빠지네.
맞네, 그래.
요렇습니다.
아, 배터리
배터리 베드.
야, 이 배터리를, 예.
베드네.
이 박사님 요렇게 잘 만드시거든. 이 박사님한테 배웠네, 요놈들. 이 박사님 요래 만드는 거 좋아하시거든.
왔습니까?
현진아 왔나?
<laughs> 아이고, 참네.
이장이.
사기꾼.
굉장히 그 장래
예, 제 친구.
살짝, 살짝 그냥.
희망입니다.
그렇게 들지는 말고.
예.
이렇게 베니어에 배터리를 엮었다 치고 싹 넣고
이거 챙겨놔야 되겠다. 아, 저기 있네.
딱 하면 잠깁니다. 아, 좋아. 안 움직이겠죠? 안 움직입니다. 절대 안 움직입니다.
절대 안 움직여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자,
오. <clears throat> 아, 기체 이쁘다.
원터치로. 뒤로.
아, 기체 이쁘다.
스포츠기답게 생겼네.
아. 뭐 부실이 낚시 갔다 왔습니까?
네, 사진 좀 찍어주십시오.
<laughs> 하나 더 추가지 뭐 이래 되면 나도 대충 해갖고 올려야지. 내 거 아니니까. 대충 편집해가지고.
그런 거 안 해도 돼.
<laughs> 그 리뷰에는 아까 배터리 그 원터치 베드 같은 건 안 나왔나 보네요. 그거는 그러면 우리가 1등이네.
이야, 이 박사님, 이 먼지 안 들어가게 이렇게 가공해놔.
아, 랜딩 기어.
그 예전 방식에 구멍만 나 있거든, 시원아.
그치.
그러니까 이 먼지나 이런 게 안으로 들어가.
플라스틱 그 저거네.
예, 파손되면 수리하기 지랄하거든.
아, 요까지 붙어 있는 거네. 요까지.
예.
요렇게 붙어 있는 거네.
여기 딱 들어가게 해놨네.
3D 프린터는 아닌 것 같고.
뭔가 작업을 한 것 같긴 한데.
윙파이프 가지고, 윙파이프.
예, 여기까지 놓고.
저 위에 있습니다. 박스 위에 있습니다.
큰 거, 큰 거.
예. 와. 난 뒤에, 이거는 뭐야? 윙이 왜 두 개가 있어?
수평 것도 아닌데.
이거 하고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겠네.
니 거 아니야, 지원이 니 거.
하나 내 거다.
왜 저 내 옆에 갖다 놨냐?
그 손버릇이 안 좋네. <laughs>
원터치 안 돼. 아, 요새는 이거 볼트가 필요 없습니다.
그치요. 원타치지요.
이렇게 해놨다가 뒤로.
아, 이 빼야 돼. 안 들어갈걸. 들어가나?
됐다.
아유.
아이고.
아유, 깔끔하네. 뭐 조립이 뭐 수월하다.
완전히 앞으로, 쉽네.
자, 리뷰 보고 집에 있는 김지영 씨가 이거 뭐 꼭 하겠습니다.
형수님 제 겁니다.
아직까지 김지영 씨는 비행기 탄 건 모릅니다.
날개에서만 자 있고, 그거.
네. <laughs> 내 거 빌려서 날리는 걸로. <laughs> 한 키만 하자. 이렇게 날릴 때 지원아 한 키만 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날리세요. <laughs>
드론도 다 현진이 거고.
저는 반대로 형님 거라고 하는데 <laughs> 서로 아니 자기 게 아니라고 하면 어떡해요? 서로 아니.
나는 우리 집에서 뭐라 안 하니까 그러면 다 내 걸로 하는 걸로.
아, 이 가공도 잘 돼 있고 마음에 드네.
이렇게 슬라이드를 제껴 놓고 꽂고 착, 착, 주의 고정 끝. 아, 이쁘다.
자, 마지막에 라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수평 미익도 아이고야.
야, 속도하면 되는 것 같은데.
이 뭐야? 수평이 이거, 아, 여기 해서 여기 볼트 그냥 잠그는 거네.
내 것도 앞에 볼트 하나로 잡더라고.
여기 볼트네. 그지? 이거는 원터치를 안 하고 그냥 볼트 방식.
밑에는 아예 없네.
야, 이쁘다.
아우. 자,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
진짜 이쁘다. 이 기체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아반떼 같지? 저거는 지금 어디 스포츠카인데 람보르기니 되는데 지금.
이제 한 자, 아, 됐다.
기분 좋지요?
네.
말씀을 다시 해주이소. 뭐가 잘했다고 해?
이 연료 라인, 보통 이걸 <clears throat> 연료 라인이 비행 중에 자주 빠지기 때문에 보통 스테인리스 와이어로 해놨는데 이 지금 락 밴드를 채워놨다고
아, 그래서 좋다 말입니까?
예.
나쁘다 말입니까?
아, 이 많이 좋다는 거죠.
아, 그지요?
많이 신경을 썼다는 거죠.
네, 아무리 봐도 파이로 달시 저 대리점 직원 같은데.
그 업체에서 나오신 분 같은데 아닙니까?
<laughs> 탱크도 케블라입니다.
아, 전에는 막 크릴, 뭐 익스트림 이런 것만 그렇게 하시던데 요새 파일럿에 신경 많이 쓰시는데 나오신 거 아닙니까?
그래. 근데 진짜 말하더만은.
항상 제 거가 최고입니다.
<laughs> 그 내 것도 처녀니까 좀 신경 좀 써주세요.
네네.